안녕하세요. 소하 라디오의 소하입니다. 익명님의 사연을 들고 왔는데요. 제목은 제 남친이 바람을 폈어요. 그럼 바로 보러 가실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육 학년 열세 살 초딩입니다. 저는 제가 좋아하는 남사친에게 고백을 받아 사귀게 되었어요. 그런데 그 남친은 제가 조-, 고백을 받아주자마자 다른 여자애한테 가며 안녕 이러면서 가더군요. 그 남자애는 계속 사랑해 이러면서 잘 사귀고 있던 중 남친의 이상한 소문이 퍼져갔어요. 그런데 그 소문 내용이 땡땡이가 바람을 피고 있어. 크크. 땡땡이는 제 남친 이름입니다. 이러는 소문이 퍼져가고 있더군요. 저는 그래서 남친에게 톡으로 이거 무슨 소문이냐? 라고 말했어요. 남친은 거-, 거짓말을 치듯이 다 당연히 모르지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. 저는 어이가 없어서 헤어지자라고 말을 해버렸어요. 그 남자애는 이제 솔로가 되자 별별아 나랑 다시 사귀어주면 안 돼? 별별이는 제 실명 이라고. 저는 그래서 사이다를 날려주었습니다. 이렇게요. 니는 이런 말이 나오는 자격이 없어. 크크. 그리고 네가 뭘 잘났다고 나한테 다시 사귀재? 뻔히 바람핀 거 들키고면서 왜 이런 짓을 해? 처음부터 바람피지 말았어야지. 그리고 네 면상 자체 보기 싫으니까 꺼져줄래? 와우, 뷰티풀. 나도 남친 함부로 사귀면 안 되겠다.